안녕하세요, 연세덴트입니다. 십이월 사 주차 Crypto Weekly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weekly에서는 에프오엠씨를 앞둔 비트코인 조정 가능성의 유의라는 제목으로 에프오엠씨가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 및 그에 따른 crypto market의 조정 가능성을 언급드렸습니다. 지난 한 주 에프오엠씨는 쇼크 수준의 결과를 보여주었고요. 이에 국내 주식, 미국 주식, 그리고 crypto market 할 것 없이 모든 위험자산 시장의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이번 weekly에서는 중장기적으로 악재를 맞은 비트코인 상승을 지속할 수 있을 것인지 알아볼 것이고요. crypto market의 강한 조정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좀 해드리고요. 낮은 time frame에서의 지지 저항 구간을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산타랠리라는 게 있나요? 뒤에서 산타랠리라는 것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 것이고요. 지난주 십이월 에프오엠씨의 결과는 매크로 weekly를 통해 자세히 정리해 두었으니 반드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은 에프오엠씨 이후 수차례 급락을 보여왔고요. 이런 움직임은 liquidity cascade의 전형적인 움직임입니다. 이번 주 시장 흐름은 양호하지 못했던 게 사실이고요. 현재로서는 다른 긍정적인 매크로 이슈가 터져주지 않는 한 상승을 위한 모멘텀 역시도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 데이터 흐름은 신고가를 기록한 한 주였지만 강한 조정이 나타났고요. 변동성이 매우 컸습니다. 신고가가 백팔 점 삼 케이, weekly low가 구십이 점 이 케이에 형성됐습니다. 현물, 선물 씨브이디에 강한 하락이 보이고요. 이는 매수세가 줄어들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급감했고요. 이는 전체 시장에 열린 포지션이 줄어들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몸을 사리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long short 계좌비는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는 funding비가 가만히 있는 것과 연관지어 볼 때 개미 투자자들의 long이라고 생각됩니다. crypto market 전반에 걸쳐서 매우 많은 long 포지션 양이 청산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음 상승 시작의 키는 funding비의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현재 개미 투자자들의 유입으로도 끄떡없던 funding비가 상승한다면 이는 큰 규모의 돈이 long 포지션 쪽으로 흘러들어옴을 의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funding비가 조금 상승하는 움직임이 보일 때 비로소 큰 돈이 long 포지션 쪽으로 유입된 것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높은 long short 계좌비와 낮은 미결제 약정 수준으로 미루어 볼 때 조정장은 보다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주 청산맵에서 관찰되는 주요 구간은 구십이 점 이 케이에서 백 케이 정도 구간이고요. 하지만 이 구간은 굉장히 양방향으로 돌파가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즉, 이 구간을 맹신하기보다는 이 구간 양쪽 다 뚫릴 가능성을 염두에 둔 trading을 하시길 바랍니다. 고배율 청산맵에서는 구십육 케이에서 구십팔 점 오 케이 구간은 모두 수입이 나타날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중배율 청산맵의 주요 가격대인 팔십팔 케이에서 구십이 케이 정도의 매물을 stop hunting하는 움직임 역시 충분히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고요.
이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형성된 내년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 그리고 데이터 구조상 세력의 유입이 아직 관찰되지 않는 점에서 기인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살펴보기 전에 산타랠리라는 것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사용하는 개념이고요. 정확하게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십이월 말에서 새해 첫 주 정도까지를 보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격 상승 현상이 관찰되는 경향이 있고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있었던 개념입니다. 주식시장의 경우 연말이 되면 전체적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으며 사람들이 연말에 보너스를 받기도 하고 유동자산이 생긴 것들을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기에 해당합니다. 이로 인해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변하기도 하고요. 주요 경제 이벤트가 상대적으로 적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주식 시장으로 본다면 펀드 매니저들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일어나는 연말이고요. 펀드 매니저들 역시 올해의 성과를 부각시켜야 하는 시기에도 해당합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는 세금 보고 마감일이 연말에 다가오기 때문에 시장에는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산타랠리의 성공률은 칠십오 퍼센트에 달했죠. 비트코인의 경우는 어떨까요? 바이낸스 거래소의 비트코인 주봉 차트이고요. 이천이십 년 강한 산타랠리 관찰됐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꽤 강한 산타랠리가 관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상승세를 보였으나 윗꼬리를 좀 달았고요. 상승분을 반납하는 듯 싶었지만 결국 연초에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천구백오십 년 이후 산타랠리의 성공률은 칠십오 퍼센트였고요. 비트코인 역시도 이천이십 년 이후를 본다면 네 번 중에 세 번은 상승이 나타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약 칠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크리스마스의 산타랠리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롱 포지션에 여전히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고요. 또한 최근 상승세가 굉장히 가팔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consolidation을 유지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내년의 금리, 경제 전망 및 연준의 스탠스가 긍정적이지 못하였다는 점에서 이번 크리스마스에 산타랠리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연초까지 이어졌을 때는 또 다른 움직임을 보일 수도 있겠죠. Crypto Weekly와 Crypto Midweek를 통해서 주 이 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분석은 harmonic 패턴과 피치 펜을 같이 이용했고요. 지난주에 신고가와 weekly low를 이용하여 피치 펜을 작도하였고, 마찬가지로 지난주에 신고가를 A, 지난주에 weekly low를 D 포인트로 하는 bullish alternate bat을 함께 작도하였습니다. 현재 상황은 bullish alternate bat 도달 이후 티피 원은 달성한 것 같으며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계속 상승이 나타난다면 에이비는 씨디 패턴의 짧은 타입 원 return 그리고 타입 투 reversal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요. Magnet movement가 나타나기 위한 필수 조건은 B포인트인 구십구 점 오 케이 구간을 힘있게 상방 돌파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는 한 백삼 케이까지의 상승을 내다볼 수 있고요. 이는 티피 투와 피치펜의 중심선을 활용한 target price입니다. 에이비는 씨디 패턴의 목표가이기도 하고요. 현재 가격에서 조정이 나타난다면 하단에 위치한 피알지를 테스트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입 원 return과 타입 투 reversal은 원래 정의가 하단에 위치한 피알지의 retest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약 구십이 케이까지의 조정도 열어두어야 되겠고요. 피알지에서 지지가 나타난다면 이후에는 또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조정의 길이는 주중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구간이 강하게 하방 돌파당할 경우 위 엘티에프 분석의 harmonic 패턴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매우 큰 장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무리하게 포지션을 베팅했다가는 반대 움직임에 청산당할 수도 있으니 한쪽에 너무 지나치게 베팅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탐욕 단계를 유지 중이고요. 조금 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채굴 원가와 비트코인 가격 역시 비트코인이 높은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조정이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팔십칠 케이까지 뚫릴 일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 해외 트레이더들의 관점에서 크립토요다의 분석이 처음으로 조정 가능성을 좀 언급했고요. 잠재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에 반감기 이슈로 십오만에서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다른 트레이더의 관점이고요. 월봉 차트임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rge consolidation, 그리고 tiny pump, 그리고 small consolidation 뒤에 huge pump가 온다는 관점이고요. 지금을 small consolidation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huge pump가 온다는 가정이죠. 다만 월봉 분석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상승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개월 파이어 차트에서는 최근 조정에서 대체적으로 고액 그룹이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뚫는 상승을 기대 중이고요. 전고점을 깨는 higher high를 기록하였으나 에프오엠씨 이후 강한 조정을 맞이하였습니다. 비트코인과 비슷한 상황이지만 long short 계좌비가 하락 전환한 것은 비트코인보다는 긍정적인 면으로 보입니다. 펀딩비는 살짝 상승했네요. 한 달 파이어 차트상에서 이번 조정 시에 갈색고래 거래량이 어느 정도 유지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정확하게는 조정 전에 갈색고래가 유입됐고 현재 물량을 유지 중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토탈은 전반적으로는 지지선을 지켜준 모습인데요. 여기서 계속 지지가 나타난다면 긍정적인 consolidation으로 간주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깨진다면 조금 더 크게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토탈 투, 쓰리는 거의 비슷한 형태인데요. 강한 상승, 그리고 all-time high에서의 저항, 그리고 강한 조정. 이 과정에서 bearish 피피알이 형성되어 가는 움직임이고요. 다음 주 주봉이 음봉 마감할 경우 이 구간은 상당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테더 dominance의 경우는 현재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를, 초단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보고 있고요. 위에서 저항이 다시 한번 나타나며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주초의 변동성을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월요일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은 프리미엄 멤버십 전용으로 디스코드에서 운영 중인데요. 테더 dominance의 시나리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투자 방향은 매크로 이슈에 대한 영향을 강하게 받은 비트코인이 중장기 상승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크게 비중을 두는 투자는 risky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긴 관점에서는 상승분이 남았다고 보여지지만 에프오엠씨 결과가 이천이십오 년 자체의 전망을 어둡게 한 만큼 마냥 낙관적인 상승만을 기대하기엔 어려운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구간은 방향성을 한쪽으로 설정하기보다는 양방향 모두 열어두는 것이 좋아 보이며 조정 가능성을 반드시 염두에 두는 트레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구십이 케이 정도를 지켜준다면 긍정적인 consolidation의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다음 주 투자도 화이팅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